마찬가지야. 최대값과 최소값인데 우리가 다 무슨 조건 줬어요? 어, 양수 조건 줬네? 그럼 무슨 생각을 해야 된다고? 산술 기하를 생각해야 된다. 양수 조건이 들어가면. 그쵸? 그래서 얘가 지금 이렇게 하나의 묶음으로 생각한다면 얘를 묶어주라고. 이렇게 묶어서 계산하자고. 알, 알겠죠? A 더하기 묶음, 어? B 더하기 C. 그 다음에 여기가 A분의 일 플러스 어, 여기를 묶음. 묶음 뭐라고 묶을까? 뭐 X라고 묶자. X분의 일 이렇게. 아시겠죠? 어? X가 뭐라고? B 더하기 C라고요. 그래서 전개합니다. 이렇게 정, 여기 X라고 생각하시면 전개하면은 얘랑 얘랑 곱하면은 얼마가 돼야 돼? 일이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하면 X분의 A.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A분의 X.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플러스 일이니까 요렇게 하면 이가 되겠네. 그치? 그래서 이것의 최소값을 구하면 되는 거야. 이 산술기하. 얘 산술기하 쓰면 두 배의 루트 일. 그래서 아, 이게 최소값이 이야. 그럼, 이, 그럼 사가 되겠네. 그치? 요게 이고 이것이 이니까. 그치?